안녕하세요, 드림박스입니다. 오늘은 광택 코팅제를 추천해 드릴 건데요. 바로 이겁니다. 유리막 광택 코팅제. 가격은 삼천 원 뿐이 안 해요. 여기 삼천 원. 정말 싸죠? 싼 김에 이게 발수가 잘 되나 아니면은 여기 유리막이라고 써놨는데 유리막이 어느 정도 되나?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제가 삼분의 이 이상, 여기 보시면 삼분의 이 이상 사용을 했거든요. 근데 상태가 이게 별로 안 좋으면 제가 추천을 안 해드릴 건데, 의외로 이 삼천 원보다 가격이 더 비싸도 될 만큼의 발수 효과가 있더라고요. 그리고 제가 세차를 뭐 매일 하는 거 일주일에 한 번씩 정도는 하는데, 이거 보시면 한 이, 삼 회 정도 닦아도 의외로 발수 효과가 죽지는 않는 것 같더라고요. 그렇다고 해서 뭐 죽는다는 게 완전히 이렇게 깨진다는 것보다는 어, 어느 정도 살아있다. 발수 효과가 살아있다. 세차를 한 두 번 정도 해도 괜찮다. 제 느낌상은 그랬습니다. 그리고 이제 작업하는 방법은, 요 사용 방법은 되게 간단해요. 그냥 세차하고 제품 흔들어서 도장면에 분사하고 한쪽 방향으로 닦아내주면 돼요. 되게 간단하죠. 그러니까 뿌리고 뿌리고 바로 닦지 마시고 좀 기다렸다가 닦으시면 되는데, 제가 하는 방법은 이따가 영상으로 올리겠습니다. 작업 방법은 일단 이렇게 분사하시고요. 분사하시고 그런 다음에 스폰지로, 이런 스폰지나 스폰지로 그냥 한번 이렇게 문질러 주시고, 이렇게 문질러 주시고, 요거 바로 닦으셔도 되는데 설명서에는 바로 닦으라고 되어 있는 것 같은데 저는 한 이십 초, 삼십 초 살짝 놔뒀다가 닦아내거든요. 이것도 약간의 건조 시간이 필요한 것 같아서 이렇게 하고 한 이십 초 정도 놔뒀다가 닦아내시면 됩니다. 닦아내실 때는 한쪽 방향으로 이렇게 한쪽 방향으로 한쪽 방향으로 이렇게 닦아내시면 됩니다. 작업이 쉬우니까 요거 초보자분들도 쉽게 하실 수 있으실 겁니다. 그리고 요 삼천 원뿐이 안 하니까 뭐 세차할 때뿐만 아니라 그냥 생각나실 때 도장면에 뿌리셔가지고 닦아내 주시면 아무래도 발수 효과가 오래 가겠죠. 그리고 요거는 다이소에서 구입을 했고요. 한번 다른 분들도 한번 사용해 보시길 추천드립니다. 뭐 비싼 퀄리티 좋은 제품이 있긴 하겠지만 가성비로 따졌을 때는 저는 요거만큼은 어 정말로 괜찮다고 생각이 듭니다. 그러면 이전에 촬영했었던 비딩 모습과 세차 모습을 한번 보시죠.